조용한 기도하심으로 오월 특별새벽기도회 첫날 시작하며 다 같이 기도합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오월을 시작한 첫날 주님 전에 나와 예배하며 기도로 한, 한 달을 시작하게 하시는 감사를 드립니다. 날마다 우리의 삶 속에 오신 주의 놀라우신 섭리하심을 깨닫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그로 말미암아 우리들의 삶이 주님 보시기에 합한 그런 주님께서 보시기에 아름다운 복된 삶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삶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의 뜻을 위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때마다 언제나 우리의 삶이 복되게 하여 주옵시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주의 성실하심을 날마다 경험하며 믿음의 가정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삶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오십구 장 함께 찬송합니다. 사철에 봄바람 불어있고 아버님 아버지 모셨으니 믿음의 반석도 든든하다. 우리 집 즐거운 동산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어버이 우리를 고이시고 동기들 사랑에 뭉쳐있고 기쁨과 서름도 같이 하니 한간의 초가도 천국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아침과 저녁에 수고하여 다 같이 일하는 온 식구가 한상에 둘러서 먹고 마셔 여기가 우리의 낙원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하나님 말씀 에베소서 사 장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 함께 봅니다. 신약성경 에베소서 사 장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 하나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신약성경 삼백십사 쪽에 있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이 절 십삼 절 말씀, 하나님 말씀 봉독합니다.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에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이 하나 되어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아멘. 오늘은 온전한 사람이라는 말씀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월은 특별히 가정의 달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월을 시작하는 이 새벽기도 첫 시간에 우리가 온전한 사람이 되어서 우리들의 가정 또 우리들의 교회를 온전하게 세울 수 있는 귀한 일꾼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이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할 때까지 이르라라고 가르칩니다. 어찌 보면 우리들의 신앙생활이라는 것이 한 가지 일에 몰두하게 되고 거기에 멈춰서 그것이 전부인 양 생각, 생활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우리가 알다시피 신앙이라는 것은 늘 바뀌고 변화되고 성장해야 되는데 불구하고 이상하게도 우리는 이 신앙의 성장에 대해서는 상당하게 거부감을 갖고 살아갑니다. 왜냐하면 이, 보, 이 신자, 우리가 생각하기에 우리들의 신앙이 성장하게 되면, 내 신앙이 점점 깊어지거나 더 커지게 되면 내가 해야 할 일이 더 많아져야 돼, 많아지고 또 부담해야 할 일들이 더 많아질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단순하게 나는 교회만 열심히 다녀야지, 교회 예배만 참석해야지 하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정말로 우리들의 삶을 돌이키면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이뤄, 이뤄가야 될 이유가 무엇이냐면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처럼 우리가 온전하게 되기 위해서라는 겁니다.
우리가 온전하게 되기 위해서 필요한 건 무엇이냐? 먼저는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것과 아들을 믿는 것이 필요한데, 그것이 바로 그 믿음이고, 그것이 또 우리가 자라야 돼, 우리들의 믿음이 자라야 되는 것이 마땅합니다. 또 우리가 이 어떤 것을 심고 거두게 되면 이 심는 것이 잘 자라도록 우리들이 영양분도 주고 물도 주고 여러 가지로 관리를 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들의 신앙도 이 하나님께서 주신 이 삶 속에서 언제나 하나님께서 합한 모습으로 성장해 나가는 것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신앙의 성장은 어찌 보면 우리로 하여금 기도를 잘하게 하고 봉사를 잘하게 하고 헌신을 잘하게 하고 어떤 것을 뭐 남들보다 더 잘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미혹과 유혹을 받았을 때 넘어가지 않는 굳은 믿음과 또 진리의 터 위에 굳게 서 있는 것이 바로 신앙의 성장이라는 겁니다. 더 많은 것을 내가 감당하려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서 내가 어떤 유혹이나 어떤 시험에서 이길 수 있는 힘을 가지는 것이 바로 믿음의 성장이 필요하고 또 신앙의 성장이 필요한 이유가 여기에 있다는 겁니다. 어쩌다 보면 교회를 떠나서 하나님이 없다 하면서 돌아다니는 사람도 있습니다. 왜 그럴까? 온전한 신앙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이 온전한 신앙이라는 것은 우리들의 믿음이 자라야 되고, 어떻게 보면 세상 풍조와는 별개의 문제로 다른 것과 함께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되고, 또 우리들의 신앙의 성장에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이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우리가 이런 삶을 살다 보면 과연 우리가 온전한 사람으로 살 것이냐? 여러분, 거기 바울이 한 가지 더 이야기하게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또 하나가 뭘까요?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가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는 것에 하나가 되어, 이건 무엇이냐? 우리가 그리스도가 우리들의 구주가 되시고 그 구주로 우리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그 삶으로 내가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는 힘을 허락했다는 사실에 내가 거기에 순응하고 거기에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을 우리는 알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세상이 편해질수록 문명이 발달해질수록 우리는 이 신앙이 나태해지게 됩니다. 어찌 보면 우리들의 삶 속에서 <clears throat> 과연 우리들의 신앙을 점검할 수 있는 길이 무엇이 있을까? 때로는 우리들이 말씀, 우리들이 갖고 있는 것들, 어찌 보면 우리가 너무나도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내가 예배 참석하는 것, 기도하는 것, 새벽에 나와서 예배하는 그, 기도하는 그 모든 것들이 어찌 보면 현실의 무사안일주의에 빠져있는 삶의 모습이기도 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습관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좋은 습관과 나쁜 습관인데 우리는 이상하게도 한번 습관이 들게 되면 자꾸만 세상의 것을 쫓아 살게 되는 그런 일들로 변질되는 삶을 살아간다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이 성장에 대한 이유가 분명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성장하게 되면 이런 습관에서 벗어나서 내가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님의 음성을 듣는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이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어찌 보면 우리가 배를 타고 항해하는 것과 마찬가지 같은 논리이기도 합니다. 잔잔한 바닷가도 있을 뿐더러 험한 풍파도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것이 우리로 하여금 무엇을 나타내게 하냐? 이런 것을 우리가 경험하면 경험할수록 우리들의 신앙이 점점 점점 온전해진다는 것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어떤 목적을 갖고 신앙생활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내가 온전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어떤 목적이 있어서는 안 된다. 어떤 사람들은 자기의 모든 뜻을 이루기 위해서 또 원하고자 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 일들을 열심히 합니다. 근데 그것을 이루고 나면 신앙생활이 거기서 끝이 나버려요. 우리가 어떤 목표를 정해놓고 하다 보면 거기서 모든 것이 끝난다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들의 믿음은 구원에 이르도록 계속해서 자라가야 한다는 거예요. 영혼 구원의 믿음으로 계속해서 자라가야 되고, 내 삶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복음이 나타내야 되고, 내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낼 수 있는 귀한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권면하기를 우리로 하여금 온전한 사람이 되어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충만한 데까지 이르고 자라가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의 분량에 이르렀다. 어떻게 보면 감리교에서 이야기하는 신앙의 궁극적인 목표였던 것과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와 하나 되는 것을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들의 삶 속에서 그리스도와 하나가 된다는 것은 나로 하여금 내가 주 안에 내가 주가 내 안에 내가 주 안에 거함을 통해서 우리들의 신앙이 그리스도를 통해 닮아갈 수 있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온전한 사람으로 세워지게 되면 우리들의 가정을 내가 세워갈 수 있다는 거예요. 내 가정이 온전하게 세워지게 되면 내가 섬기고 있는 교회가 더욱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로 세워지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가족이, 가정의 중요성, 가정이 갖고 있는 믿음에 왜 그것이 중요하냐? 어찌 보면 우리들의 삶은 이, 이 교회와 현실이 분리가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늘 같은 곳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곳을 살아가게 될 때 과연 우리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비추, 보여주신 그 모습은 어떤 것인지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 뜻대로 안 되면 이건 틀렸어, 이건 잘못됐어가 아니라 내 뜻대로 가는 신앙 생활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내가 구별할 수 있는, 먼저 물어볼 수 있는 온전한 사람으로 세워져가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온전한 사람이 되게 되면 내 신앙의 끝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연단을 받게 된다는, 계속해서 연단을 받고 훈련을 받음을 통해서 그 안에 무엇을 발견하게 되냐? 하나님의 소망을 발견하게 되고, 우리가 그 소망을 통해서 우리들의 삶 속에서 가정을 섬기고 교회를 섬길 수 있는 힘을 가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오월을 시작한 첫날 우리들의 믿음을 돌이켜보면서 우리가 온전한 사람으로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삶 속에서 과연 내가 어떤 일들을 할 수 있을까? 먼저 내 자신을 돌아보면서 내 신앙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충만할 수 있도록 늘 내 신앙을 단련시킴을 통해서 정말 우리들의 삶의 고백이 하나님께로만 향하고 내 삶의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의 온전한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는 내 가족을 위해서 기도할 때도, 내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도 먼저 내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분하게 이루는 삶을 구하는 삶을 통해서 오늘도 우리들의 삶 속에 여러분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이름이 여러분들의 연단과 또 여러분들의 시험을 통해서 다가오는 그 소망을 통해서 우리들의 신앙이 장성하고 또 그 장성함을 통해서 우리들의 가정이 또 우리들의 교회가 온전하게 성장하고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귀한 곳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주의 은혜 속에 살게 하시고 도우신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오월을 시작하는 첫날 주님 앞에 기도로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하게 하시는 감사를 드립니다. 주의 말씀을 사모하며 주의 뜻대로 우리가 모아싸우니 하나님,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히 이룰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주의 말씀에 온전한 사람으로 살아갈 때마다 하나님, 우리들의 삶이 주님께서 보시는 아름다운 삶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들의 삶의 고백을 통하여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이 드러낼 수 있는 귀한 삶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온전한 사람으로 가정과 교회를 세우게 하여 주옵시고, 온전한 사람으로 세상에 나아갈 때 이 땅에 하나님의 온전하신 이름을 드러낼 수 있는 귀한 삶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할 때 성도들이 온전히 잘 갖춰져서 기쁨으로 주님을 섬기며 교회와 가정을 세우는 삶이 되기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고 오늘 주의 놀라우신 은혜 속에 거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